좋은 아침입니다. 용날입니다. 임진날입니다. 그죠? 예, 용은 뭡니까? 닭을 만나도 좋아하고 쥐를 만나도 좋아하고 원숭이띠를 만나도 좋아하죠. 근데 예, 돼지는 뭡니까? 예, 용을 만나도 싫어하고 같은 용을 만나도 싫어하겠죠. 그 다음 돼지를 만나도 싫어하고 개를 만나도 싫어하겠죠. 자, 임수는 정화를 좋아하겠죠. 정림한 몸입니다. 그죠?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좋아합니다. 이상이 높고 조화가 비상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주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죠. 자, 오늘은 뭡니까? 북쪽으로 가면 좋겠고 일자, 육자를 쓰시면 좋겠죠. 그죠? 그리고 뭡니까? 검정색 옷을 입으세요. 자, 임수는 병화를 싫어하죠. 병림충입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싫어합니다. 이분들 직업으로는 숙박업, 제조업, 유통업, 무역업, 예, 그리고 뭐 군인, 경찰, 검찰이 좋습니다. 교도관도 좋죠. 피부병, 성인병, 심장, 그죠? 혈압, 예, 통풍, 탈모 이런 쪽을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용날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띠별 운세 들어가 봅니다. 띠별 운세. 자, 쥐띠부터 가볼까요? 용날의 쥐띠, 신자진 수곡이죠. 자, 봅시다. 아, 만나긴 만났는데 연애가 좀 꼴보기 싫다 그러네요. 약간의 구설수 낙상이 있답니다. 그래서 입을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계약이나 매매, 성사, 금전운은 사업은 좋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 하하, 밤에 좋은 일이 있는데 섹시한 여인을 만나고 연애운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은 이사운 청약은 모든 게 좋게 들어옵니다. 예, 건강도 좋겠죠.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좋은 소개팅이 있네. 그죠? 그래서 나 좋은 남녀를 만날 수가 있겠고 초혼과 재혼이 되는 날이고요. 예, 오늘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사업운, 건강운 모든 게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섹시한 여인을 만나는 그런 날이네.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이사운, 사업은 모든 게 좋습니다. 건강도 좋겠죠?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아파트 청약 이런 운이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오늘 금전이 또 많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고요. 그러나 오늘 연애는 없고요. 사업, 매매, 성사, 건강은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도 오늘 사업이 불타는 날이네. 그죠? 밤에 좋은 일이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금전을 고 사업으로 좋고 매매운, 청약운, 이사운, 예, 건강은 모두 좋은데 연애는 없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연애가 좀 꼬이는 날이네. 그 만나기 만나는데 좀 꼴보기 싫다 그러고요. 그래서 연애는 꼬이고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이사운, 건강운은 다 좋은데 연애가 꼬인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불타는 밤이 되겠네요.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매매, 성사, 금전, 이사, 건강 모든 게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그 건강이 좋아지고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예, 모든 게 좋아지는 그런 날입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만나긴 만나는 좀 꼴보기 싫다 그러네요. 그죠? 그러나 매매운 좋고 이사운, 청약운, 건강운, 사업운, 학업운 모든 게 좋게 들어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오늘 뭡니까? 사업이 바쁘고 건강이 좋아지고, 예, 금전이 좋아지고, 그죠? 이사, 청약, 학업 다 좋은데 연애는 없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원진살이죠. 원진살에서, 그죠? 누가 소개를 받는데, 그죠? 그러나, 예, 소개팅은 괜찮답니다. 그러나 금전, 사업, 매매, 이사, 뭡니까? 청약, 모든 게 좋답니다. 자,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세요.